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
예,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
예. 예. 어떠세요, 앞으로는?
이해가 아직 짧지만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
예.
님께서 저 페이스북에 어떤 그 동영상 그 찍는 기계를 올리신 것 같아서 알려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예. 이게 제 올린 저 고프로라는 이 카메라입니다. 이 카메라는 미국 카메라인데요. 이게 제가 지금 추구하고자 하는 것들이 현장에서 글이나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 올리는 건데, 이 카메라는 아주 소형입니다. 이게 한 이 정도 될까요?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이 카메라가 현장에서 이렇게 야외 활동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은 카메라거든요. 동영상 촬영하는 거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올려놨습니다.
이게 어느 나라 제품인가요?
미국 제품입니다.
네.
예, 그리고 많이 이제 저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아, 한 오십만 원 정도 텐데 뭐 부자재까지.
네.
그런데 그, 그
네.